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4월 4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요한복음 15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요한복음 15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만찬 자리에서 감람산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제자들에게 이르신 말씀입니다. 오늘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볼 때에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바로 좋은 열매를 우리가 맺으려고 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것에 이 말씀의 포인트를 맞춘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 말씀에 대한 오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8절을 보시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열매를, 삶의 열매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오늘 이 말씀은 그 포인트가 아닙니다. 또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하여서 좋은 삶의 결과의 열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없지요. 주일에도 어제 설교를 했는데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보기에 아주 선한 좋은 열매를 맺는 듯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외식이고 눈에 보이는 열매는 좋아 보일 줄 몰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참된 열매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열매의 유무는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 좋은 열매냐 아니냐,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이 오늘 말씀의 본질이 아닙니다. 열매는 결과와 나타나는 현상에 불과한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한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가 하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우리가 예수 안에 접붙임을 받아 참된 포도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접붙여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그 행위에 따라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모든 것을 계획하셨고 이루셨고 이 세상은 하나님이 그 이루심에 이루어져 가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죠. 결코 우리의 행위로 인하여서 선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어제 주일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선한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 오늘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의 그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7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구하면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이 이루어진다, 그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주님 앞에 뿌리를 내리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실 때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기도는 100% 응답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양 철학의 동양 학문 중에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제가 출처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공부한 지 오래되어서 동양 철학에서도 어느 정도의 수양의 경지에 이르면 그 사람이 하는 생각과 행위가 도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도 성경을 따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우리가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접붙임을 당하면 우리는 당연히 이 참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행위로 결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성경의 많은 비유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로마서 11장에서도 돌감람나무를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였다, 그런 내용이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우리는 모두 돌감람나무입니다. 우리에게서 선한 열매를 결코 맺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돌감람나무인 우리를 좋은 감람나무, 또 때로는 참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접붙임을 당함으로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말씀의 포인트는 내가 선하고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말씀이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함으로 우리 안에서 귀한 선한 열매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내가 참포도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는 이것의 의미는 내 스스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 철저하게 단 0.0001%도 내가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없기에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우리가 붙어 있을 때에 좋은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것이 선한 열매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겸손과 회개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소망을 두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알게 하시고 내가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참 들포도나무 같고 돌감람나무 같은 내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뿌리 내림으로 주님으로 인하여서 거룩하여지며 주님으로 인하여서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오늘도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 오직 나의 의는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모든 만사에 감사하며 아버지 섬기고 사랑하며 모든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